신혼여행 안 가냐? 신혼여행 나 국내로 가고 싶은데. 아닌가? 남편은 나중에 있으면은 외국으로 가고 싶을까? 1,000만 원? 야, 그거는 진짜 집에서도 재밌겠다. 1,000만 원 다 못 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. 그니까 그냥 300만 쓰고 나머지 다 로아에 현질하게 주면 안 돼, 그럼? 그냥 나 주라. 내가 존나 잘 쓸 자신 있는데.
아끼는 물러거라. 신혼여행 갔더니 나머지는 로아 현질하게 놔두고 남은 거만 쓰자. 하면 평생 기억에 남겠다.
야, 너네 그러면 너네 그거 있음? 그 결혼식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? 야, 나는 딴 건 몰라도 결혼 사진은 찍어보고 싶어. 웨딩드레스 입어보고 싶음. 전혀 없어요? 없다고? 그냥 결혼을 했으면 좋겠어? 순망님 근데 죄송한데 남자부터 만나야 되는 거 아니야? 뒤질래? 지금 그 얘기하고 있냐 내가? 아! 야, 근데 야, 나 만약에 결혼식 하면은 나도 브금 틀면 안 돼? 로아 브금? 그 가끔 그 썰 있던데 로아 브금 틀고 그 입장하시는 분들 썰 들어보면 되게 좋대. 야, 뭔 발탄 브금이야! 뭔 발탄 브금으로 입장을 해, 미친 사람아. 야, 아니 좋은 거 얼마나 많은데. 아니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아이씨 기다려봐. 나 입장할 때 암수를 왜 던져요? 뭘 좋아 암수야 정말.
싫어.
아, 잠깐만. 어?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존나 이짱 것 같은데? 신랑 입장할 때요? 아니. 야, 근데 이거 노래 뜻이 쇠락과 부패, 어? 일리아칸이 시작된데 막 이러는데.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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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아니야. 쿠크는 좀 별로다. 쿠크는 뭔가 아니야, 별로야. 찬미 알아?
슬픔, 불안, 절망, 공포.
야, 이씨, 입장하는데.
하지 마! 하지 마! 그러니까 이러면은 야, 결혼식이 그 행복과 그 사랑으로 시작되는데 절망과 혼돈으로 시작하라고? 신랑한테 마지막 기회를 왜 주냐고 씨.
결혼 생활은 실전이다 애송이.
입장할 때 아버지 팔짱 풀면서 손 옆으로 싹 깎는다고? 입장부금이 아스텔지어면은 암수 던져야 될 것 같아 진짜로. 용기 노래 들어보자. 미치 강화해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아니야, 근데 이거 의외로 남편 부금으로 괜찮지 않아요? 결혼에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암시하는군요? 로맨틱 웨폰? <laughs> 이거를요? 이거 강화해야 될 것 같은데? 개사하면 좋아요? 지로는 오직 남편이요? 뭐 하려고?
재밌어.
일단 뭘 틀던 간에 부모님과는 많이 소원해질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 부모님이랑만 소원해지면 다행이지 시부모님들은 어떡해? 이거 약간 살짝 기뻐질 것 같은데? 야, 이거, 야, 이런 거 틀어야지. 이런 거지, 이런 거. 뭘, 노잼이야. 야, 이거 뭔가 봄이나 여름 때 야외 결혼식 할 때 틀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노잼이라고? 아니, 뭐 결혼식을 재밌어서 하니? 축의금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? 축의금 엄마 아빠 뿌려놓은 씨앗 회수하는 날 아니야, 그날? 돈 벌어야지? 이건 남편 입장? 남편 입장 할 때 나쁘지 않은데? 결혼식 대기할 때 리베하임? 나쁘지 않다. 저니스 앤드를 퇴장곡으로 하자고요? 저니스 앤드가 뭐였지? 이거 나쁘지 않다. 야, 근데 너네가 생각해봤을 때 너네가 결혼식장을 갔어. 결혼식장을 갔는데 막 신부랑 신랑이 퇴장할 때 탈노 부르면서 퇴장하면은 너네 그 웃음 참을 수 있어?
그런 컨셉으로 갈 거면 청첩장도 로아 컨셉 지키죠.
그러면은 청첩장에 모코코 입고 막 그러면은 엄마가 대체 이 씨앗은 뭐냐고 그러면은 아, 이거 우리가 두 사람이 만나서 꽃봉오리를 피우기 위해 그 전에 있는 씨앗으로 청첩장 디자인을 해봤어 이래? Dear my friend 적어두죠. <gasps> 야, 그 정도는 괜찮지 않다.
청첩장 뜯는다고 골드 안 나온다고? 야, 근데 솔직히 로악귀 같은데 만약에 그렇게 하면 되게 촌망스러워서 오히려 좋을 것 같기도 하고.